롯데쇼핑, 사모펀드 손잡고 가구 1위 한샘 인수한다. 롯데쇼핑은 10일 IMM PE로부터 한샘 지분 인수를 위한 신설 사모펀드 참여를 확정받았다고 밝혔다. 롯데쇼핑은 전날에는 이사회에서 한샘 인수를 위한 2995억 원 출자를 결의한 바 있다. IMMPE는 지난 7월 한샘의 지분과 경영권 인수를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 이후 인수자금 확보를 위해 전략적 투자자를 모색해왔다. 이번 출자로 롯데쇼핑은 해당 PEF의 단일 전략적 투자자로 참여하게 됐다. 롯데쇼핑 측은 최근 홈인테리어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는 만큼 한샘의 성장 잠재력이 풍부하고 상품 콘텐츠 집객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상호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해 IMMPE 경영권 인수 PEF의 출자를 결정했다 고 밝혔다. 롯데쇼핑은 향후 한샘과 협업을 통해 온 오프라인 상품 경쟁력 강화와 차별화된 공간기획 등 분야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특히 한샘이 스마트홈, 렌탈 사업, 중개 플랫폼 등 다양한 사업 분야로 비즈니스 영역을 넓히고 있는 만큼 더 큰 성장이 기대된다. 롯데쇼핑 관계자는 데일리임팩트에 아직 인수 초기 단계라 구체적인 모습을 밝히기는 어렵다. 하지만 향후 롯데건설과 한샘의 리모델링 노하우의 시너지, 하이마트와 빌트인 가전 인테리어의 시너지 등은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고 귀띔했다. 책임의 시대, 기업가치와 사회가치의 조화를 추구합니다.